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금요일날 좀 빠졌죠. 한 사 점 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근데 이쪽 구간에서 제가 이야기를 계속 드리는 게 있어요. 이격도를 보자. 그런데 왜 아직까지도 이격도를 보는 과정에서 한미반도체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느냐. 그건 미증시의 상황을 일단, 어, 보겠습니다. 뭐 미증시 상황 보면 그렇게 뭐 좋은 움직임을 보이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뭐 보시면 뭐, 뭐 나스닥 같은 경우에 그냥 살짝 그 강보합권에서 끝났는데 여기 보시면요, 거의 대부분 뭐 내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쵸? 근데 여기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나 델 컴퓨터 이런 쪽은요, 최근에 강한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래서 약간 조금 이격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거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계속해서 강했다. 자, 여기서 오늘은 제가, 어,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국의 시가총액 순위. 자, 요거 보시면 명확하게 우리가 구분 지어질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일 등, 애플 이 등, 엔비디아 삼 등, 아마존 사 등, 메타 오 등. 그쵸? 그 밑에 육 등. 이 두 개 같은 회사예요. 구글. 그리고 티에스엠씨. 지금 요 정도거든요. 한 십 위권에 지금 다 뭐예요? 마이크로소프트 뭐예요? 에이아이예요. 애플 뭐예요? 에이아이 한대요. 엔비디아 뭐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만들어요. 아마존 뭐예요? 에이아이, 클라우드, 그쵸? 메타 뭐예요? 에이아이. 알파벳 뭐예요? 에이아이 지금 하고 있죠. 지금 다 이런 식이에요. 티에스엠씨 뭐예요? 에이아이 반도체를 찍어주고 있죠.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이렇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일 등부터 삼 등까지가 지금 뭐예요? 에이아이 관련돼서 시가총액을 일 등, 이 등, 삼 등이 계속 바뀝니다. 붙어 있어요. 그쵸? 자, 이런 상황이 지금 미증시에서 계속 벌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수요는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실적이 어디서 나와요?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앞으로 애플에서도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마존에서 나오고 있고요. 메타 당연히 나오고 있고요. 알파벳 당연히 나오고 있죠. 브로드컴 이것도 나옵니다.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한국 시장에서 유일하게 변동성이 큰 종목 딱 두 개 딱 꼽아라. 그럼 뭐예요? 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그러면 엔비디아 실적이 좋으니까 하이닉스 쪽으로 실적이 넘어오죠. 그리고 나서 한미반도체로 실적이 넘어오는 이런 구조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이격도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해요. 왜? 올라가는 상황에서 치고 올라가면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고, 상승하는 과정에서 이격도가 벌어지면 조정을 받고, 조정받는 과정에서 우리는 눌림목 구간을 확인하고 나서 매수를 했을 때 수익을 꾸준하게 볼 수 있는 상황이 있는데, 이런 구조가 어디까지 가요? 실적에 대한 최고 실적을 넘어서는 그 순간까지. 왜? 주가는 선반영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이해를 했을 때 우리가 낼 수 있는 수익의 폭은, 자, 실제 제 계좌 수익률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그쵸? 어저께까지입니다. 삼백이십사 퍼센트, 그쵸? 삼백이십사 퍼센트, 세 배가 넘었어요. 근데 그 기간 중에 코스피 등락률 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어, 코스닥은 떨어졌죠. 이차 전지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은 뭘까? 에이아이 관련주다. 자, 그럼 제가 반도체 종목군들을 어떻게 공략을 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뭐 태성 같은 경우에도 일종의 반도체에 파생된 종목군이라고 볼 수 있죠. 보세요. 유리기판이니까, 그쵸? 에이아이 반도체가 지금 전기를 너무 많이 잡아먹으니까 전도율이 높고 효율이 높은 반도체를 지금 개발을 하려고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를 너무 많이 먹어요. 뭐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이런 종목들이 가는 이유가 전부 다 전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습니다. 그러, 자, 그런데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그 상황을 보세요. 삼천 원부터 만 삼천 원까지 한 달, 두 달, 두 달이 채 안 걸렸습니다. 근데 이 기간 동안 어떻게 됐어요? 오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이 난다. 이런 부분이 갖춰져 있어요. 아까 전에 보셨던 제 계좌 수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거 말고도 다른 종목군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반도체 종목이 아니더라도 코스메카 코리아, 그쵸? 어떤, 어떤 타점에서 제가 공략하는지 그 내용을 보셔야 됩니다. 보세요. 다 올라가고 나서 매수했을 때 요런 상황이 나온다. 그쵸? 요거는 아직 이제 시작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고, 어, 뭐 제가 매매한 종목군들을 다 보면 뭐 여기 보면 디아이 있죠. 디아이도 뭐예요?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그쵸? 보세요. 매수매도, 매수매도, 매수매도 이렇게 했을 때 뭐 십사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그리고 최근에 강했었던 뭐 와이씨 같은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간다. 그때 뭐 팔 퍼센트 쭉 내려보면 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제가 어느 타점을 공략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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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을 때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이 나오고, 이런 부분이 모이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계좌 수익이 나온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맞춰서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에서 한미반도체의 실시간 타점과 함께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이 치고 달리는 그 구간에 시세 초입 구간, 그쵸? 어떤 식으로 공략하는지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는지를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이게 뭐 반도체나 그런 종목뿐만 아니라 우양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사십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 언제? 돌파할 때 공략을 해서. 물론 내가 팔고 나서 더 올라갑니다. 이런 부분을 반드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 주식 혼자 하는 거 아니고 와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보면 명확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한미반도체를 왜 봅니까? 올라가니까. 올라가는 거 왜 봐야 돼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니까 가격이 먼저. 자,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건 왜 해야 돼요? 외국인이 들어오니까, 기관이 들어오니까, 즉 돈이 들어오니까예요. 수급 봅니다. 자, 수급을 보면 여기서 막 팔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한 달 동안 외국인의 매집량을 보세요. 이천억, 이천억입니다. 그쵸? 이천억. 그것도 하루에 유월 십이일 날 십칠만 원 딱 넘어가는 그 순간에 천칠백억. 자, 지금 이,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외국인이 한 주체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올라가면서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쪽도 있고, 다시 새롭게 구성하는 그런 쪽도 있고, 이런 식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구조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죠. 자, 보세요. 아까 전에 제가 미증시에 대한 상황을 보여드렸죠. 그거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아이예요. 애플 에이아이 한대요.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 만들어요. 아마존 에이아이 합니다. 메타 에이아이 해요. 알파벳 뭐예요? 에이아이 합니다. <laughs> 그쵸? 티에스엠씨 뭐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찍어줘요. 브로드컴 뭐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만들어요. 설계 쪽이죠. 테슬라 뭐예요? 지금 전기 가지고 막 뭘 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일론 머스크 나와갖고 하고 있는 얘기 있죠. 지금 인류의 가장 부족한 것 에이아이 반도체. 실제 오피셜하게 발표를 한 겁니다. 두 번째 부족한 거 변, 변압기, 세 번째 부족한 거 전기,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거는 그냥 거스를 수 없는 대세입니다. 일 위부터 뭐 십 위 정도까지는 에이아이 그냥 유일하게 월마트 하나 딱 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밑에 딱 보니까 워렌 버핏. 그쵸? 워렌 버핏 뭐예요? 아이티 투자. 끝. 그쵸? 우리는 올라가는 부분을 분위기를 파악을 하자. 그 분위기는 미증시를 딱 보면 나온다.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한미반도체의 상황을 보면 지금은 이격 조절을 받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가 뭐 다시 팔만 원 넘었습니다. 올라가요. 에이치비엠 못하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나요? 이, 이게 아니라 삼성전자가 가격이 낮잖아요. 싸단 말이에요. 이 싼 구간에서는 삼성전자가 더 이상 밀릴 수 없는 그런 환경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삼성전자가 올라가니까 한미반도체가 내렸다. 그리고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뭐 와이씨나 그런 종목들 있잖아요. 지금 거의 대부분 내렸거든요. 그렇죠? 와이씨 내리고 한미반도체 내리고, 어 근데 삼성전자 올라오네. 이게 무슨 얘기가 되냐면 어 지금 제 개인적으로는 에이치비엠이 있어야 에이아이 반도체가 만들어지는데 에이치비엠을 만들려면 한미반도체 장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살다 때만 났어요. 그쵸? 삼성전자하고 조금 악연이 좀 있었는데 여기도 복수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삼성전자가 되게 막 구만 원, 십만 원, 십일만 원 이렇게 가요. 이러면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나빠요. 그쵸? 근데 에이치비엠 장비를 언젠간 하겠지만 하이닉스가 이미 다 선점하고 나서 여기를 뚫고 들어가는 것도 나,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지속돼야 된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가격이 올라가면 코스피가 삼천, 삼천백, 삼천이백 이렇게 갈 거고, 이렇게 됐을 때는 시장이 조정이 임박했다. 근데 삼성전자가 아래에서 가격을 딱 잡아주고 더 떨어지기는 어려운 그 정도의 가격대에 있으니까 이런 종목군들이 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올라오는 상황에서 조정을 받는 건 한미반도체나 와이씨나 이런 그동안 강한 종목군들에 대한 부분이 호재가 된다. 수급상 호재가. 그렇죠. 삼성전자가 빨아간다는 좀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이 생긴다는 거죠. 요것조차도 가격적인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진짜 중요한 건 한미반도체의 가격을 어느 정도에 잡을 건가. 그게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삼성전자의 가격이 싸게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삼성전자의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은 구간까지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된다. 그리고 그 끝은 한미반도체의 실적이 굉장히 폭증하는 상황이 나올 건데, 실적이 실제 폭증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이제 시세 끝입니다. 더 이상 늘어날 수 없을 정도까지 나와야 돼요. 이게 이걸 진짜 뛰어넘으려면 엔비디아처럼 돼야 되는데 그러기는 어려우니까 엔비디아가 딱 굳건히 살아있어야 하이닉스 뜨고 한미반도체 뜨고 와이씨 뜨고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건 가격적인 부분이다. 그리고 그 가격적인 부분을 이해를 했을 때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제 계좌 수익 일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이러려면 한미반도체를 철저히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그쵸, 어떤 식으로 가격을 보고 타점을 봐야 되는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저는 아까 전에 어떤 종목 하는지 다 보셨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걸 저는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하고요. 여기 한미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왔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최근에 반도체 종목군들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 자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지를 다 이야기를 드렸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하자입니다. 즉 가격을 이해를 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런 부분은 미증시도 동일하게 작용을 한다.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그렇죠, 어떤 식으로 보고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어떤 식으로 나눌지 그 내용인데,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